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경치도 좋고 맑은 물을 끼고 있고 도로 접근성도 아주 편안하여 삼박자를 모두 갖춘 가성비 토지를 소개합니다. 오늘 토지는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나 매력적입니다. 아마 양평 땅 중에 이 정도의 착한 가격의 토지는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 무려 400평이 넘는 면적인데 매매가는 8천만원으로 평당 20만원도 안하는 착한 가격이며 접해 있는 다른 땅은 양평군 소유라 실제 사용 가능한 면적은 훨씬 더 넓습니다. 해당 토지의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현재 주말 농장과 농막 컨테이너를 운영 중이며 컨테이너와 창고까지 모두 포함한 가격이 8천만원이라 더욱 놀라운 가격입니다. 우리 토지에서 맑은 하천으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 더운 여름날 물놀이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이 너무나 깨끗하고 적당히 무릎 정도 차오르는 수심이라 물놀이 하기 딱 좋아 보입니다. 양평 땅 중에 이렇게 깨끗한 물을 끼고 배산 임수의 형태로 아주 양지 바르게 햇살도 잘 들어오는 이런 땅이 평당 20만원도 하지 않는다는 게 아주 놀랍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 다대리라는 곳입니다. 위치적으로도 아주 접근성이 훌륭합니다. 하나로마트 등 인프라가 있는 청운면 소재지에서 2km 정도로 차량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다대리 마을회관 바로 옆에 있는 토지입니다. 또 우리 토지를 지나면 양평 맑은 숲캠프 등 유명한 캠핑장과 펜션들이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수도권에서는 7, 80분 정도면 올 수 있습니다. 너무 저렴한 토지들은 산속 깊숙한 곳에 있는 곳이 많지만 해당 토지는 44번 국도에서 불과 300m면 도착합니다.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접해 있고 컨테이너 부근엔 성토가 일부 되어 있고 기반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농막 컨테이너 내부에는 쉼터로 필요한 침대, 냉장고, 주방시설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원하시면 모두 포함해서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고 필요 없으시면 치워드릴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나만의 캠핑장이나 주말 농장으로 저렴한 토지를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는 가성비 토지입니다. 물놀이도 즐기며 충분한 면적의 토지를 활용하여 텃밭 가꾸기 너무 좋은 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